리스펙 김호식입니다. 자, 오늘은 uphook body 콤보 세 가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upper hook 같은 경우에는 가드를 위쪽으로 향하게 해주고 body에다가 진짜 데미지를 주는 건데요. 최신호 박신이 모시고 역할을 바꿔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일 번부터 가겠습니다. 이제 upper 왼손 upper 주시고 two straight 왼쪽 body 그리고 low kick까지. 네, 한번 해볼게요. 일 번 걸어주시고 일 번 세게 해주세요. 와, 이렇게 일 번을 해주시고요. 이 번은 body를 두 번 주고 push로 밀어준 다음에 따라오면서 low kick까지 주실 거예요. 이 번 body를 두 번, 두 번 주시고.
아, 아, 예.
네, 괜찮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 번 body 밀어주시고 upper body 두 번 하고 low kick. 네, 멋있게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삼 번은 middle kick을 주시고 body를 맞은 곳에 middle kick으로 한 번 더 가결을 해주시고, 제가 오른발을 주면 sway, 그 다음에 킥, 훅, middle로 가겠습니다. 호흡 좀 괜찮으신가요?
네. 괜찮습니다.
네, 천천히 해볼게요. Upper body, body, 왼발 middle, sway 해주시고 그 다음에 킥 그리고 주고 다시 middle로 해주시고. 아, 킥이 강력합니다.
가겠습니다.
자, 삼 번! 와우! 자, 삼 번!
아, 진짜.
오케이. 아, 삼 번! 한 번 더. 삼 번!
아, 해, 해.
아! Go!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식사하러 가시죠. 와.
네.